할렐루야. 2025년 10월 17일 질그릇속 보배 교회 금요 열방 기도회. 이번 주 기도할 나라는 스리랑카입니다. 스리랑카는 아시아에 위치한 국가로서 인도양 태국의 서쪽에 있는 섬나라입니다. 수도는 두 곳인데 콜롬보와 스리자야와르데네푸라 코테입니다. 언어는 시날리어와 타밀어, 그리고 영어를 공식 언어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영토는 656만 헥타르로서 세계 124위의 조그마한 섬나라입니다. 하지만 인구는 2200만 명으로서 세계 59위로 인구 밀도가 상당히 높은 나라에 속합니다. 종교는 불교가 70%, 힌두교가 12%, 이슬람교 9.7%, 기독교 7.4%, 기타 0.9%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스리랑카는 고대부터 오스트레일리아 인종이라 불리는 베다족이 인도를 통해서 살고 있었습니다. 기원전 4세기 이전에는 탐바판니, 우파티사가마 등 다양한 고대 왕국들이 스리랑카에 흩어져 통치하고 있었습니다. 기원전 377년에는 인도의 마우리아 왕조를 모방한 아누라다푸라 왕국이 등장하여 브라만교와 불교를 발전시킵니다. 아누라다푸라 왕국이 멸망하고 촐라 제국의 스리랑카 지배는 중세시대 1070년까지 이어집니다. 촐라 제국은 스리랑카를 영구히 지배하기 위해 시바파 힌두교 신앙을 퍼뜨리려고 노력하며 수많은 불교 사원들을 파괴합니다. 하지만 서기 1055년 스리랑카 남부의 마하나가쿨라를 거점으로 위자야 바후 1세가 싱할라계 지방을 세력으로 독립하게 됩니다. 결국 위자야 바후는 폴론나루와 왕국을 세우며 촐라 제국을 스리랑카에서 몰아내고 독립 왕국으로 등장합니다. 하지만 12세기 말 폴론나루와 왕국은 왕위 계승권 문제로 분쟁과 혼란에 빠지면서 다시금 스리랑카는 지역 왕국들의 춘추전국 시대로 다양한 세력들의 힘겨루기 장이 됩니다. 이러한 와중에 1505년 포르투갈 상인이 스리랑카에 도착하며 스리랑카의 권력 싸움에 개입하게 됩니다.
이후 코데 왕국은 친포르투갈 정책을 펴며 다른 왕국들을 복속하려고 하지만 시다와카 왕국을 중심으로 한 반격이 심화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즈음에 등장한 네덜란드 동인도 회사 세력과 캔디 왕국은 우호 관계를 세우며 포르투갈을 대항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후 1817년 영국의 식민지 정책으로 스리랑카 전역이 영국의 식민지로 전락하게 됩니다. 영국은 스리랑카의 커피를 재배하며 많은 소득을 올리게 됩니다. 2차 세계대전 이후 1948년 영국으로부터 실론 자치령으로 지정받으며 실질적인 독립국으로 선언하게 됩니다. 독립 초기에는 영국의 군주를 모시는 상태에서 1953년에는 스리랑카에서 영국 여왕 엘리자베스 2세의 대관식을 치르게 됩니다. 1972년에는 정부의 형태를 근본적으로 개혁하고 국호도 스리랑카로 바꾸게 됩니다. 1948년 영국으로부터 독립은 하였으나 사할라족과 타밀족 사이에 오랜 분쟁 때문에 이후 스리랑카는 내전으로 힘든 시기를 겪게 됩니다. 1983년 7월 사할라족들이 권력을 독점한 가운데 정부군 13명이 살해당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이후 사할라족은 타밀족에 대하여 대규모 보복을 감행하며 내전이 본격화됩니다. 이후 휴전과 교전을 반복하며 2009년 정부군이 LTTE를 완전히 제압하면서 공식적으로 내전은 종결하게 됩니다. 스리랑카를 위해 기도합시다. 첫째, 스리랑카는 관광산업이 주산업인데 코로나 팬데믹으로 2022년 국가 부도가 일어났습니다. 스리랑카의 경제가 회복되며 관광산업뿐 아니라 다양한 산업이 발전되어 경제적인 안정을 누릴 수 있도록. 둘째, 최근 방글라데시와 네팔에서 부패한 정권이 몰락되는 가운데 스리랑카도 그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에 9월 21일 당선된 대통령 디사나야케 대통령과 정부가 특권 의식을 가지고 국민들을 나 몰라라 하는 것이 아니라 솔선수범하여 국민들의 가난과 홍수, 재난들을 해결하며 스리랑카의 경제 질서와 안정이 회복될 수 있도록. 셋째, 스리랑카는 오랜 불교의 역사로 인해서 운명적 사고가 깊숙이 배어 있습니다.
스리랑카 사회가 잘못된 윤회 사상을 버리고 성경적 입장에서 정확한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도록. 넷째, 겉으로는 자유를 표방한다 해도 여전히 기독교에 대한 핍박과 차별, 탄압이 있는 곳입니다. 스리랑카 성도님들이 이런 핍박 속에서도 용기를 잃지 않고 더욱 복음을 전하는 교회 될 수 있도록.